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컴퓨터 응용 선반 기능사 실기 오 강 G 칠십일을 활용한 일 차 가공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칠십일 사이클을 활용해서 일 차 가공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제일 먼저 퍼센트. 자, 기계 시작을 알려주죠. 프로그램 시작. 자, 그 다음 프로그램 번호 오에 공공공삼. 자, 이렇게 일단 정해보고요. 자, 그 다음에 기계 원점으로 한번 갑니다. 지 이십팔, 유 영 점 더블유 영 점. 자, 그리고 일단 공구 선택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티 공일공공. 자, 일 번 공구 선택을 했고요. 자, 그 다음, 자, 주축을 돌려줍니다. 지 오십, 에스 천오백. 자, 그리고 절삭 속도 일정 제어 지 구십육, 에스 백오십. 자, 그 다음 정회전이죠. 엠 공삼. 자, 그 다음 지 공공. 자, 일단, 자, 요게 소재가 오십에 백입니다. 그렇죠? 자, 이제 안전거리로 가야 되겠죠. 엑스 오십사 점에. 자, 그 다음, 자, 이번에 소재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를 한번 절삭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Z 십 점. 자, 이렇게 한번 하고요. 자, 그 다음 티 공일공일. 자, 그 다음 절삭유 엠 공팔. 자, 이렇게 넣었습니다. 자, 그 다음, 자, 단면을 칠십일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이제 사실 시작점이자 종점이 되죠. 오십사의 Z 십 점이. 자, 사실 좀 더 붙여도 되는데 일단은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십 점으로 넣었습니다. 자, 그 다음 다시 지 칠십일. 자, 지 칠십일 한 다음에 절입량은 자, 유 일 점 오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반경값으로 일 점 오 한 번에 삼 밀리미터씩 절삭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오십사를 기준으로 해서 삼 밀리미터니까, 그렇죠? 자, 오십사에서 삼 밀리미터. 자, 그러면 사실 한 번은 절삭이 잘 안 되겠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두 번 가공할 때부터 이제 절삭이 들어갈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에어 커팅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첫 번째 절입할 때는. 왜냐면 오십사에서 삼 밀리미터니까. 그렇죠? 그럼 오십일, 오십일 점 사 정도. 자, 그렇게 될 텐데요. 자, 그 다음, 자, 후퇴, 자, 알 일 점. 자, 이렇게 하면, 자, 요 일 점은 자, 빠져나가는, 급속으로 빠져나갈 수 있게 하는 높이입니다. 그렇죠? 급속이소로 그 일 밀리미터 정도 사십오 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가겠다는 거죠. 자, 두 줄 입력이죠. 지 칠십일. 자, 전개번호 피 십, 큐 이십. 자, 요거는 이제 약속입니다. 자, 근데 가공, 자, 여유는, 자, 여기서, 자, 일단 황삭, 정삭 이렇게 이제 나눠 본다 그러면 U 영 점 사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쵸? 영 점 사. 자, 그 다음에 W 영 점 이. 자, 그 다음에 F 영 점 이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제 한 가지 제가 팁을 드리면, 사실 U에 영, W 영 점 또는 W 영 점 이렇게 이제 영, 영을 넣게 되면 가공 여유량이 없어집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되죠? 사실 칠십일 사이클 하나로도 가공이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이제 정삭을 한번 칠십을 연동해서 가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 시간이 조금 프로그램 짜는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린다 그러면 칠십일 하나만으로도 가공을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단 자, 정삭도 한번 같이 넣어볼까요? 엔 십. 자, 이렇게 하고요. 첫, 처음엔 지 공공이 되겠고요. 자, 근데 제트 제로일 때 X 값을 보는데 단면을 칠십일로 한다 그랬죠? 자, 그러면 일단 어떻게 되죠? X 마이너스 이 점 일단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지 공일 제트 영으로 붙어야 되겠죠? 그쵸? 자, 이렇게 붙어주고요. 마이너스 이 내려와서 제트 영으로 붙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X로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X로 얼마까지 가죠? 자, 사십구에 chamfer 이, 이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X 사십오 점. 자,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모따기는 주요 부위가 아니라서 사실은 인선할 보정이나 이런 거는 사용하지 않고, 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엑스 사십오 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모따기로 들어가야죠. 자, 그래서 엑스 사십구 점에 제트 마이너스 이 점. 그렇죠? 자, 그 다음에 Z로 쭉 들어갑니다. 얼마까지죠? 제트 마이너스 삼십사 점. 자, 막다른 골목까지 왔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자, 이제 막다른 골목에 오면, 자, 엔 이십에서, 자, 이제 마지막에 시퀀스 넘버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피 십, 엔 십, 큐 이십, 엔 이십 이게 딱 맞아야 되겠죠? 자, 여기에는, 자, 빠져나가는 높이 값을 살짝 넣어주면 돼요. 자, 그럼 오십에서 오십이 점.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일단 됐습니다. 자, 그럼 일단 복귀 지 공공 엑스 백오십 점, 제트 백오십 점.
자, 엠 공구. 자, 여기에는 뭐가 없냐면 단면이 없어요. 왜냐면 칠십일에서 자, 황삭에서 단면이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칠십일은 마지막에 한번 이렇게 다듬질을 한번 해줘요. 사실은 황삭 내에. 그렇기 때문에 면도 단위지지 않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하고 보정 취소 한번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엠 공공 무조건 정지죠. 자, 그 다음 자, 이제 정삭을 일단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 프로그램 짜는 게 시간이 많이 걸린다 생각하시는 분은 티 공일 한 다음에 티 공일 공공으로 자, U하고 W 영영을 놓으면 그냥 여기서 끝납니다. 바로 홈이 들어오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정삭까지 쓰겠다 그러면 자, 삼 번으로 자, 가보겠습니다. 자, 지 오십, 자, S, 자, 천팔백, 자, 지 구십육, S 백팔십, 자, 그 다음에 정회전, 자, 이렇게 해서 자, 그 다음 지 공공 해가지고요. 자, X 오십사 점에 자, 그 다음에 Z 오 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미 칠십일에서 정삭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사실은 십 점을 굳이 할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만약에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십 점을 하셔도 됩니다. 자, 사실은 요즘에는 많이들 프로그램들을 싫어해 가지고 조금 더 어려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 이 안전거리가 헷-, 그냥 기억하기 힘들다 그러면 십 점으로 이렇게 쓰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절삭률까지 넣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정삭 사이클 지 칠십이 바로 오면 됩니다. 자, 중요한 건 위에 황삭에서 경로를 그대로 읽으면서 다듬질을 하기 때문에 마찬가지 정지번호를 같은 숫자로 넣어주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F 영 점 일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게 되면 단면을 없어도, 단면이 없어도, 자, 황삭에서 이미 단면이 들어가기 때문에 정삭까지도 다 이어집니다. 자, 그 다음 지 공공, X 백오십 점, Z 백오십 점. 자, 절삭률 꺼주고요. 자, 그 다음 티 공삼공공 보정 취소. 자, 그 다음에 엠 공공 해가지고, 자, 무조건 정지 한번 하고요. 자, 그 다음 홈가공 들어갑니다. 자, 티 공오공공. 자, 그 다음 지 오십, 자, 에스 오백. 자, 저는 이게 오십을 써주는 이유가 사실은 저희가 구십육 쓸 때 쓰죠. 네, 그래서 같이 그냥 써주는 겁니다. 네, 구십칠 혼돈하지 않게. 자, 구십칠 에스 오백. 자, 엠 공삼. 자, 그 다음 지 공공.
자, X, 자, 오십사 점에, 자, Z 오 점. 자, 그 다음 T 공오공오. 자, 절삭, 자, 오 번이죠. 자, 그 다음 절삭 엠 공팔. 자, 이제 홈 같은 경우는 이미 단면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오로 일단 넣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Z, 자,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얼마죠? 이십이죠. 자, 요거는 이제 두 번 정도 계속 하고 있네요. 자, 그 다음 지 공일에서 자, X 값이 얼마죠? 사십육 점이죠. 자, 그 다음 F 영 점 영팔. 자, 그 다음에 휴지 지 공사 피 천. 자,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지 공공에서 자, X 오십사 점으로, 사 점으로 올라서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자, 일만큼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절삭이 돼야 되겠죠. 더블유 일 점. 자, 지 공일 엑스 사십육 점. 자, 휴지 지 공사 피 천. 자, 그리고 이제 안전 높이로 올라가죠. X 오십사 점 올라가고요. 자, 그 다음 이제 복귀하면 됩니다. 자, 여기에 공공을 써줘야죠. 지 공공. 자, X 백오십 점. 자, Z 백오십 점. 자, 그 다음에 절삭유 엠 공구. 자, 이렇게 넣어주고요. 자, 이제 사실은 점이 옆에 컴마가 있어서 컴마를 찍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보정 취소. 자, 그 다음 주축을 정지하고요. 마지막에 프로그램 종료 엠 삼십 또는 엠 공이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자, 그러면 지브이씨엔씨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토로 하고요. 자, 사이클 스타트. 자, 이제 삼 밀리미터 정도 이제 절삭을 한다 그러면, 자, 이 차에서 일 밀리미터 정도만 가공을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일단 황삭이 됐습니다. 그렇죠? 다음 정삭. 자, 그 다음 이제 홈 가공입니다. 예, 됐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